다음은 전라북도 기독언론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계신 임채영 목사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전라북도 기독언론협회 사무총장 임채영입니다. 저는 지금 언론 생활이 31년째입니다. 그리고 동성애 등 차별금지법, 할랄식품 저지, 신천지 저지 등 11년째 이 사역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례입니다. 정부에서 비대면 예배를 권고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 명이 모여서 상담센터입니다. 상담센터에서 찬양하고 기도를 하는데 주민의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들어가서 파출소에서 경찰분이 나오셔가지고 참 힘들게 하더라고요. 참 비대면 예배를 드리라고 해서 했더니, 물론 저는 이제 특수사역을 하니까 뭐 일반 예배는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상담센터에서 모여서 평소 하던 대로 했는데, 예, 주민들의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정부가 하는 짓입니다. 정부가 지역민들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언론을 앞세워서 이 코로나19 진원지가 마치 교회인 것 양 이렇게 지금까지 1년여 동안 참 힘들게 교회를 억압을 해왔습니다. 또 하나는 엊그저께 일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상담센터를 사용하고 있는 건물에 상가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4개가 들어가 있는데 오래간만에 바닥 청소를 좀 하려고 물때를 들고 화장실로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자물통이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자물통이.
그래서 상가가 열어준 그 순대국밥집인데, 그래서 이 자물통을 누가 바꿨냐 그랬더니 본인이 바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열쇠를 주셔야지요. 그랬더니 못 주겠다라는 겁니다. 왜 안 주셔요? 그랬더니 당신들 교회 다니는 거 아니냐고. 여러분, 이 정부가 이렇습니다. 주민들 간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갈등을 조장해서 교회가 입을 다물게 하는 그동안의 이 정치 조작을 펼쳐왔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목회자들은 아직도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제 말이 맞나요? 네, 맞으면 다시 한번 맞습니까? 네, 목회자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제가 10여 년 동안 뭐 저도 이 사역을 펼치려고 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글을 쓰다 보니까 먼저 정보를 알게 되고 그 정보들을 목회자들에게, 연합회 임원들에게 알려서 좀 나서주십사 하고 이렇게 찾아가서 권고를 하면, 권유를 하면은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펼쳐왔던 것이 동성애 등 차별금지법, 할랄식품 저지사역, 할랄식품은 저지는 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도 없길래 한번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개헌 저지 등 그동안 쭉 전북에서 참 가뭄에 콩 하나 나듯이 이렇게 사역을 펼쳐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박진홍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목회자가 일어서야 되고 목회자들이 깨어나야 된다고 줄기차게 그동안 외쳐왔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일어서면 대한민국 삽니다. 한국교회 삽니다. 다음 세대 삽니다. 전통적인 가정 깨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삽니다. 예, 하나 알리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 건강가정기본법 아시죠? 건강가정기본법. 예, 가정을 파괴하고 그리고 전통 문화, 전통 구조를 깨뜨리는 이 건강가정기본법이 발의가 됐습니다. 작년에 남인순 의원 그리고 국회 여가위 지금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춘숙 의원이 대표 발의를 해서 지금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에 소위원회에서 이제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 건강가정기본법이 국회에서 처리되도록 꼭 이 방송을 보시는 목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